내 이름은 이백선. 얼마 전에 이 학교로 전학을 왔다. 그런데 왜 혼자 다니냐고? 글쎄, 피치 못할 사정이 있다고나 할까? 피곤한 건 사절이다. 그런데 지금 막 피곤할 일 하나가 생긴 것 같다.
어머, 백선아. 또 혼자 공부나 하고 있었어? 어떡해. 전학 오자마자 왕따네? 일진이었다는 소문도 있던데 다 거짓말이었나 봐?
얘네는 정희수랑 안주미, 이 학교의 유명한 일진들이다. 취미가 만만한 애 잡아서 괴롭히기인 애들. 첫날부터 서열 정리하겠답시고 말 걸었던 애들인데 엮이면 분명 귀찮아진다. 최대한 무심하게, 최대한. 그냥 별 생각 없는데.
아니지, 백선아. 별 생각 없으면 안 되지. 우리를 아주 개무시해놓고.
그거 다 너네가 서열 정리한다고 건드렸던 거잖아. 말했지만 난 일진도 아니고 그런 거 관심도 없다고.
그럼 재미없지. 어쩔 수 없다. 얼마 전에 우리가 놀아주던 친구 하나가 전학을 갔거든? 이제 백선이가 그 자리를 좀 대신해줘야겠다.
앞으로 잘 부탁해, 백선아. 뭐 찐따끼리 친구해도 좋고.
괴롭힘은 다음 날부터 바로 시작됐다.
백선아, 왜 그렇게 꿇고만 있어? 엎드리라니까. 오늘부터 네가 우리 전용 의자라니까?
야, 안 들려? 빨리 엎드려 뻗치라니까?
왜? 싫어? 그럼 뭐 어쩔 수 없지. 좀 맞아야겠다, 우리 백선이.
와, 백선아. 꼴에 자존심은 있다고 표정 관리하는 거야? 진짜 개웃기네. 백선아, 이래도, 응? 이래도 표정 관리 되는 거냐고, 응?
아, 저기, 얘들아, 그냥 차라리 내가.
좀 닥치고 있어, 봉방아. 낄 때 안 낄 때 구분 좀 해야지. 아휴, 네가 이러니까 찐따 취급을 받는 거야.
하여튼 간에 만만해요.
그만해. 야, 됐지? 의자 뭐야? 이거 맞지? 빨리 앉아.
진작 이럴 것이지. 어디 자존심을 부려 부리긴.
날 괴롭히는 건 참아도 죄 없는 애들 괴롭히는 건 못 참아. 그 뒤로도 나는 틈만 나면 그 애들의 괴롭힘을 받았다.
아, 다리 아파. 백선아, 벤치. 안 들려? 나 다리 아프다니까?
너 지금 뭐 꼽냐? 눈 싸가지 없게 뜨는 거 봐. 야, 똑바로 하라고, 응?
웃어야지, 백선아. 응? 누가 보면 우리가 너 괴롭히는 줄 알겠어.
너 희준의 아버지가 어떤 분인 줄 알아? 자꾸 깝치면 우리 선에서 끝나는 게 아니야. 원래 찐따 데리고 놀 땐 연대 책임을 지게 해야 되는데. 그래야 함부로 못 개기지.
<laughs> 개웃기네, 진짜.
이래도 눈 예쁘게 안 뜰 거야?
동방아, 너 또 그새 괴롭힘 당한 거야? 아니, 이건 너무 심하잖아.
난 괜찮아. 하루 이틀도 아니고. 얼른 가. 걔네들 곧 올 텐데 너랑 나랑 같이 있으면 또 괴롭힐 거야. 찐따들이 작당 모의 한다고.
동방아, 진짜 언제까지 이렇게 지내야 되지? 아빠한텐 여기서 사고 안 친다고 약속했는데. 조금만 참자. 참아.
아우, 너무 무겁다. 아우, 잠깐 쉬었다 가야 되겠다. 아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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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리 부러지겠네. 아우, 여보 잠깐만 미안해. 금방 갈게. 아, 안 되겠는데? 가야지, 가야지, 가야지. 아우, 학생 비켜봐요. 응? 아우, 여보, 저거. 아이고, 도와주지 마. 아, 비켜. 아! 으아! 그거 진짜 엄청 무거운데 그거 어떻게?
아, 괜찮아요. 제가 힘이 좀 세서. 뭐 어디까지 가세요? 제가 좀 들어드릴까요?
그거 적당히 무거운 거 아닌데? 3대 9,500은 거든히 치는 나도 겨우 드는 그것을. <gasps> 어, 야, 이거 그럼 저 앞까지만 조금 한 2km만 좀 갑시다. 내가 사실 허리가 안 좋아가지고.
백선아, 너 힘 정말 아무 때나 막 쓰면 안 돼. 알았지? 최대한 숨겨. 어떻게든 숨겨. 응? 내가 걱정돼서 진짜. 저번 학교에서 기억해. 네가 힘 조절 못하는 바람에 그 힘 들켜서 전학 간 거.
알았어, 아빠. 우리 집은 집안 대대로 엄청난 괴력을 가지고 있다. 어마무시한 힘을 가진 탓에 제대로 된 친구 한번 사귀기도 쉽지 않지만. 아, 짜증나. 아니, 힘 좀 세면 뭐하냐고, 어? 누가 괴롭혀도 이렇게 대응 한번 하기가 어려운데.
야, 이백선 진짜 걔 죽여버리고 싶지 않냐? 맨날 당하면서도 표정 하나 안 바뀌는 게 진짜 사람 계열받게.
그니까 포커페이스 오자 진짜. 일부러 더 사람 긁으려고 그러는 건지 뭔지.
아니면 아예 제대로 한번 밟아버릴래? 찍소리도 못하게 고분고분하게.
재밌겠다. 동방아, 응? 너가 우리 좀 도와줘야겠다. 응? 너도 재밌겠지? 아, 백선아. 우리가 재밌는 걸 하나 준비했거든. 오늘 5시까지 공터로 나와볼래?
어, 나 오늘 학원.
안 나오면 봉방이랑 같이 죽는 거야.
알았어, 갈게.
백선아, 여기야, 여기.
시킬 게 뭔데 또.
글쎄, 시킬 건 딱히 없는데 난 그냥 너가 봉방이랑 좀 더 친해졌으면 좋겠어.
희수야.
원래 사람은 싸우면서 정든다잖아. 둘이 한번 싸워봐.
뭐?
아이고, 우리 봉방이 백선이한테 쌓인 게 엄청 많았나 보네. 하긴 백선이만 아니었어도 두 배는 덜 맞았을 텐데.
아, 하지 마. 싫어. 아, 얘들아, 제발.
야, 내가 진짜 웬만하면 참아볼라 했는데 니넨 진짜 안 되겠다.
너가 안 참으면 어쩔 건데?
아빠, 미안. 나도 정말 참아보려고 했는데 어쩔 수 없을 것 같아. 그건 내일 알려줄게. 내일 이 시간에 교실에서 보자.
왜 하필 내일이야? 오늘은 뭐 쫄리기라도 해? 아, 뭐 하루 만에 단련이라도 하고 오시게?
보호장구도 최대한 끼고 오면 좋고 덜 다치게.
너 지금 우리랑 농담하냐? 그래. 내일 뭘 할지 너무 기대된다. 백선아, 너야말로 내일 각오하고 와. 내가 지금 조금 많이 화났거든.
어떡해? 우리 내일 다 죽을 거야.
걱정하지 마. 그리고 너 내일 나올 필요 없어. 그냥 어디 숨어서 구경이나 하고 있어. 오늘이 쟤네가 널 건드릴 수 있는 마지막 날일 거야.
뭐? 정말? 어떡해?
진작 못 도와줘서 미안해. 근데 나도 나만의 사정이 있었어. 암튼 그만 울고 내일은 나 한번 믿어봐. 보호구 안 찾냐?
여기서 먼지나게 쳐맞을 게 넌데. 우리가 왜?
백선아, 우리가 제일 싫어하는 게 뭔 줄 알아? 주제도 모르고 나대는 거. 뭐야?
그러게 보호구 차고 오라 했지?
너만 힘센 줄 알아? 끝까지 개나 되네 진짜. 넌 뒤졌어 진짜. 나 우리 아빠 부를 거야. 아빠.
옛날 희수야! 아, 세상에! 어머, 어떻게 이게 무슨 일이야?
제가 막 우리 이렇게 괴롭히고 때리고 막.
어떤
데리고 오겠다는 아빠가 저분이셨어?
학생이 어떻게
뭐야? 둘이 아는 사이야?
조금? 학생 힘이 세고 어? 무력이 높다고 그렇게 죄 없는 사람 때리고 그러면 안 되지. 요.
지금 아빠 쫀 거야? 고작 고등학생한테?
아니, 그게 아니고 저 학생은 그냥 보통의 그 학생이 아니야.
아빠 지금 나랑 장난해?
강해. 아니 아무튼 학생 힘세고 그렇다고 응? 죄 없는 사람 이렇게 때리고 괴롭히고 그러면 안 되지. 요.
아저씨 따님이 그동안 저랑 제 친구를 얼마나 괴롭혔는지 모르세요?
내 딸이? 그게 무슨 말이야? 내가 그 말을 어떻게 말만 어떻게 믿고? 응? 내가 우리 딸을 얼마나 착하게 성실하게 바르게 키우려고 애지중지.
정말이에요. 여기 녹음본도 있어요.
저게 진짜 씨.
오늘부터 네가 우리 전용 의자라니까?
안 들려? 빨리 엎드려 뻗치라니까?
팔이 안으로 굽는다고 내가 너무 내 딸을 감싸기만 했네. 미안합니다. 학생은 내가 봤을 때 큰일 날 사람 같으니까 이런 일에 괜히 손 더럽히지 말고 이번 건은 내가 알아서 처리할 테니까. 혹시 뭐 다음에 헬스장 와서 운동이라도 또 배우면 좋고. 네. 나와 나와.
아, 아빠 진짜 잘못했어요. 진짜 나 용서해주세요, 제발.
저희 엄마한테 말씀하시거나 그런 건 아니죠? 아, 아저씨 용서해주세요, 제발.
지금 이 자리에서 학생들한테 사과하고 용서 받으면 나도 더 이상 혼내지 않으마. 얼른!
아, 얘들아 내가 진짜 미안해. 나 진짜 다시는 안 그럴게. 근데 진짜 장난이었어, 장난.
그래, 맞아. 그리고 나 엄밀히 말하면 희수가 다 시켜서 그런 거였어.
야, 구라치지 마. 네가 언제 그랬는데?
사실 맞잖아.
한 대씩만 쳐도 돼요?
나도?
아빠 그냥 나 집 가서 혼나든지 맞든지 다 할 테니까 집 가자.
저도요. 저도 세 사람 될게요. 아저씨한테 혼나게 해주세요, 제발.
어, 아빠.
백선아, 너 또 사고 쳤지? 너 정말 어떡하려고 그래? 내가 너 때문에 참여하는 건.
아, 아빠 알았어. 잔소리 좀 그만해.